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로블록스 서버가 터져서 서버가 복구된 동안 마크로 찍겠습니다. 마크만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가 내일 수학여행 가거든요. 그래서 수학여행을 가기 때문에 수학여행 올리기 전에 마지막 영상입니다. 전에 마지막 영상인데 라마 뭐야? 여기는 스카이블럭인데 마켓플레이스에서 산, 현실에서 산 스카이블럭입니다. 아무튼 여기 스카이블럭 아니지 않냐고? 아니냐고요? 맞아 임마. 어? 뭐야? 어이구 크리에이티브였네. 아무튼 다시 서바이벌로 바꿨고요. 실수했습니다. 어이쿠 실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왜 이래? 아니요. 뭐야 이거 버그야? 와 나이스 개꿀. 칼. 어이씨 거슬리네 이거 이건. 사탕수수. 아 뭐함? 제작도 않겠냐고요? 이미 하나 있어 이 새끼야. 아무튼 오, 동굴로 내려간다. 오, What the fuck? 아니 엔더진주 벌써 발견돼 재미없지. 네, 사실 알고 있었는데 크리에이티브 하는데 일부러 모른 척 한 거였습니다. 죄송합니다. 현실에선 맛없는 버섯 스튜. 나만 그런가? 나만 그런가? 아무튼 이거 다 얻어서 얻어버리고. 오, 철이다 개꿀. 너무 생각 철 못캐지? 에이씨. 아, 나한테 cobblestone, 야, 그딴 지 누가 아냐? 돌곡괭이 만들자 했던. 근데 뭔가 추억의 마인크래프트 같다고요? 예. 클래식 애드온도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다운받았습니다. 역시 개꿀딱딱. 오! 던져 뭐야? 에이, 뭐야?
게임. 예, 이렇게 얻었고요. 오, 다이아몬드 좋아. 근데 말방어구는 싫어. 아무튼 뼈가루 얻기 위해 이런 거 다 얻어버리고 나머지 버려. 오, redstone 나쁘진 않아. 오, 양타, 아, 실 개꿀. 일단 뼈가루를 만드는 거. 아, 아이쿠? 어이쿠 실수. 왜 실수했냐고요? 꼬르륵 소리가 났거든요. 이 돼지가 어쩐지 그렇게 났더라. 예, 저 돼지 맞습니다. 등신 돈가스. 역시, 예, 뭐야? 화살 쓰면 아까운데. 예, 아무튼 여기서 그 노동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쿠, 일단은 그 뭐야, 이댕 나무가 없잖아. 아씨, 나무가 없어. 막대기 다 어디 갔어? 에이, 조졌네 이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예, 노동 좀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것 좀 캐자. 못 캐잖아요. 아, 도끼 있었네. 아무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 이렇게 해야 되죠? 제발. 잠시 후. 예, 왔습니다. 왜 크리티브를 했냐고요? 예. 진짜 마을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주민들이 겁나 많이 지원했거든요. 마을의 느낌을 살려야죠. 오, 침대 개꿀. 오? 느낌이 안 나는데 싶죠? 예. 노란색 침대는 이런 때 없었으니까요. 저 들었습니다, 그렇게. 건초더미 그냥 가져갑시다. 기읍. 예, 기읍. 아무튼 건초더미는 이렇게 도난 해버리고 브레인로 훔치기냐 이거 무슨? 아, 로브 서버 터졌지? 부음이냐 이게 뭔? 아니 건초더미 훔치기 게임이냐? 브레인로 훔치기가 아니라 건초더미 훔치기냐 이런 생각이 들죠? 예, 맞습니다. 건초더미 훔치기. 오? 빵 많이 얻어요. 뭐야? 기도 제작 때? 응, 버려. 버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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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부는 여기서 사실상 백수인 게 여기 바다가 그딴 게 바다가 없거든요. 어부는 백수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나무가 마침 많으니까 캐야죠? 다 캐서 나무를 다 얻어버려야죠? 이게 진짜 개좋죠? 물 쪽으로 가면 안 돼. 뭐한 물이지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되지? 뭐야? 뭐야, 안 됐네 아직? 에이씨. 좋았습니다. 무슨 26개나 얻었어. 난 겁나 26개 나무를 얻었습니다. 26개 다 얻어버렸죠? 그래서 아주 개꿀이죠? 침대. 나무를 막대기 겁나 많죠? 일단 막대기로 해서 돌고, 에이씨. 삽. 왜 이렇게 걸림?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걸 나무를 캐주고, 아, 나무에 무슨 제작대를 캐주고요. 예. 예, 아무튼 잠시 지정됐는데 뭐 일이 있어서 따로 무슨 일이 있어서 이렇게 가죽 조끼를 착용했고요. 가죽으로만 조끼를 착용했습니다. 어? 아, 버려. 님들 알아서 키우슈. 알바노. 잠시만. Effect is not be infight. 이 개사기인 게 동굴을 감마 없이도 동굴을 볼 수 있어. 베드락 버전 감마 이런 거죠. 예, 아무튼 아래를 캐버리겠습니다. 어? 야, 아니 눈인데 포탈이 왜 저기 있어? 에? 아니 씨, 뭐야? 나 좀 가봐야겠는데? 브릿지보드 겁나 많이 모아야 돼. 에이씨. 씨, 브릿지보드 겁나 많이 모아야 되잖아. 에이씨, 에이씨. 겁나 큰데 여기? 땅굴을 파기. 뭐라? 그 구리 버려. 구리는 뭐 일단 버리자.
아니 뭐 이리 이상 돌밖에 없어. 안산암이랑 그거 뭐였지? 무슨 기억 안 나는 흰색 돌이 있었는데 이름 뭐였지? 섬노감. 아, 섬노감 알겠습니다. 섬노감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우와, 자수성동굴이다. 개꿀. 에? 돌곡도 캘 수 있나? 잘한 것도 캐보고. 에이 씨랭. 이거 너가 슬프다고 했는데 이제 안 슬프냐? 아, 안 슬픈데? 뭐야? 오! 아싸, 철! 철 얻었습니다. 철. 버섯 스튜? 버려, 버려. 스튜는 버려버리고. 스프 버려버리, 버섯 스프 버려버리고, 맛없으니까 왜? 그렇게 맛없으니까 버려버려. 요! Shut the fuck! 니가 무슨 수로로? 어우, 씨, 쉣. 현무암똥. 현무암똥 싸야 됨. 용암 먹으면 현무암똥. 용암을 아무리 먹어도 죽지 않는 불사신이라 쳐도 용암 먹는다? 그럼 응, 현무암똥이나 싸셔. 현무암똥. 왜? 겁나 똥꼬가 겁나 아파서 아니면 치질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조심. 뭐야 여기? Shit the fuck. Oh my god. Wow. 다이아몬드 yes. 그렇지, 다이아몬드. 와. 뭐 추억이다 이거. 약간 추억 느낌. 아, 나 일광수 많이 봤었는데 옛날에 좀 많이 봤었는데. 철곡을 만들어야죠. 철곡. 여보세요? 뭐 하세요? 막대기 겁나 많이 써야겠네. 개뿔.
네, 곡괭이를 만들 시간입니다. 곡괭이? 철곡을 만들어야죠. 철곡. 실수 철도끼를 만드는 건 아니겠지? 그딴 멍청한 짓은 안 하겠지? 그딴 멍청한 짓은 안 할 겁니다, 저도. 뭐야? 오, nice! Nice, nice, nice. 자, 이렇게. 엥? 뭐야? 오. 아닙니다. 네, 아무튼 그 곡괭이를 캐고 일단 아무튼 금 좀 캡시다. 금. 뭐야? 금 맞네. 금. 물론 여기서 금도구는 금 갑옷은 애초에 유용하기는 해도 피글린이나 친구가 될 수 있으니까 평화로움에서는 그딴 걸 유용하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그딴 거 완전 개 비효율적이죠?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딴 짓 평화로움에서 그런 짓은 하지 마. 그딴 멍청한 짓은 하지 마세요. 아무튼 전 redstone 겁나 많이 캤고요. Redstone으로 이상한 짓을 할 거기 때문에 마을을 폭발시킬 거기 때문에 왜 마을을 굳이 폭발시켜야 돼? 친구들 목소리 바뀌었다. 바뀌었어. 바뀌었는데? 좀 애 같은데. 뭐 임마. 응? 뭐 언제 돌아왔어 이 새끼? 이 자식 언제 돌아왔냐? 아, 내 철! 이놈의 섬누감. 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아무튼 이거 칼도 만들고 삽도 만들고. 에이, 뭐야 넌. 어이가 없어. 하참나 어이가 없어. 일찍 맞췄다고요? 죄송합니다. 안 죄송합니다. 임마! 사망. 아무튼 이걸만 제작대 챙기고 금도 구워야죠. 얼음? 생각해보니까 얼음도 중요해. Cobblestone 생성의 동굴에 얼음. 얼음. 아, 뭐하냐? 왜 아니 어떻게 멍청한 짓을.
이렇게 하면 이런 게 생길 것입니다. 정답 cobblestone. Shit. 여기서 아이씨. 여기서 노동을 하고 있으면 얻어질 것입니다. 이래야 이래라 노예야. 너굴 이래 너구리 왜 나와 갑자기? 너구리 플레이어를 노예처럼 대우하니까 등신 얘 뭐 25? 많이 얻었네. 오, 튀어. 똥 없고 튀어. 왜? 금 많이 얻었죠 생각보다. 오, 뭐야? 아, 다쳤네. 뭐야, 벌써 다쳤어? 오, 아싸. 금 다 얻었죠? 예, 아무튼 그러면 뭐야, 망? 뭐 어떻게 하지? 됐다. 그럼 여러분 일단 하루 좀 먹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용암을 보면서 힐링하세요. 인개뿔. 그럼 여러분 초바 아이바.